또 이 다음 부를 곡에 없는 애들이 있어요. 걔네 버리고 이제 저희끼리 또 <laughs> 뭐 이렇게 뭐 잃는 것도 있고 얻는 것도 있고 그러겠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형우랑 이제 뭘 할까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거 그때 슈퍼밴드에서 했던 곡을 한번 해보자. 그래서 그때 솔이랑, 죄송해요. 솔이랑 같이 팀을 했을 때 이제 만든 곡이 하나 있습니다. 이 곡을 처음에 했을 때 이제 이 곡을 쓰고 나서 곡 제목을 뭘로 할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. 처음에 딱, 아, 이거는 여행을 떠나자로 하면 안 되겠다. <laughs> 무슨 여름, 무슨 이제 여행을 떠나요 뭐 이런 노래를 이렇게 연상시킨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한참 고민하다가 이제 내 기억 속의 소년이란 제목을 하기로 했는데 이걸 붙이고 나서 아, 그냥 여행을 떠나자 할 걸. 굳이 뭐 그렇게 계절 내가 막 아니, 다른 곡 엄청 유명한 곡 있으니까 막 아 이랬는데 지금 요즘에 사람들이 그 곡 얘기하면 저도 그냥 아 여행을 떠나자 할 건데요? 막 이러고. <laughs>
저도 통화했을 때 그랬잖아요.
네.
형한테 형님이 그래 형아 무슨 곡을 하면 좋을까? 그래서 제가 그거 그 여행을 떠나자 해보는 거 어때?
나도 그러자. <laughs> 곡 제목을 바꿔야 되나 약간 후회를 하고 있지만 뭐 이미 벌어진 일. <laughs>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네.